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 신규 스테이지가 떴네요. 기라성 페로 강림, 치와와의 에일리언 버전인 것 같아요. 뭐 어쩌고저쩌고 워프 공격을 장렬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럭비 고양이를 준다고 합니다. 검은 적에 엄청 강하고 파동무효, 원거리 범위 공격. 뭔가 살짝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 요즘 주는 건 좀 좋은 거 주잖아요. 자, 기라성 페로의 강림 전 1스테이지. 좀 많군요. 잡몹들이. WANLAND 초극난도. 일단 에일리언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짜면 될 것 같아요. 에일리언이라고 쓰고 나서 뭐 이런 불끈다리 이런 애들 있잖아요. 에일리언의 무지 강한 검증된 애들. 그 외에 우리의 신을 또 떠받들어야지. 고양이 위성. 거의 신급이죠. 잡몹이 많으니까 돈은 많이 생기겠지? 표류기가 딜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넣어보고, 얘는 항상 넣고 싶긴 한데 맷집이 좋아서 뭐 넣고 싶으니까 넣읍시다 뭐. 근데 알고 봤더니 에일리언판 아닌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속공형 너굴량즈 왠지 써보고 싶지만 디테 들어가야죠. 그러면 매즈 하나도 없는데 크로노스 트리거 필요 없나? 필요 없나? 이런 애들 피카볼트, 기가볼트 이런 애들 필요 없나? 와, 너무 많다. 에일리언 대항. 에일리언 대항이 왜 이렇게 많죠? 블랑카도 갓캐고 갓캐 엄청 많은데, 아, 미쿠도 에일리언 것도 있네. 아이고, 여기 초댐도 또 계시고 뭐 엄청 많은데 일단 해보고 이것저것 골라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그냥 선택의 폭이 너무 넓으니까 당황스럽네요. 잠깐 이 스테이지는 쿠리온넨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쿠리온넨이 아니지, 쿠오리넨이지. 아, 또 뭐가 뭔지 헷갈린다. 아, 사기당했어. 사기당했고요. 왜 네가 나오는 것이지? 할 수 없죠 뭐. 사기당했으니까 더 이상 출격할 수 없습니다. 뭐냐? 나 뭐 안 보고 들어왔는데 출격 제한 있었어? 망했고요. 일단 망했으니까 딜로 바르자. 그럼 이속이 좀 빠른 애들 있어야겠네. 라인 길고 앞에서 맨놈 못 나가고 딜해야 되는 뭐. 근데 빨간 놈도 나온다고? 상당히 사기 심하게 당했고요.
이 빨간 놈은 어째? 이런 걸로 막을 수 있을까요? 못 막을 것 같은데? 뭐 출격 못한다네. 아, 이거 다 죽자는 얘기죠? 쏠 수 있을까? 일단 하나 쏘고 죽었어. 아, 매우 당황스럽군요. 메탈도 나오시고. 그러면은 크리 아니면은 공속이 빠른 놈 나가야 되는데, 아, 완전 황당하네. 뭘 안 보고 들었어요, 제가 지금. 이게 출격 제한이 걸려있는지 몰랐어. 하여튼 이렇게 깔끔하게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잡몹들이 나오고 돈은 별로 안 주는 잡몹들로 가득가득 채워서 준비를 해주셨다. 야, 건들지도 못해서 100%야. 출격 조건이 있었구나. 10개. 뭐 나왔냐? 보긴 다 봤군요. 아, 못 본 애 하나 있네. 얘가 돈 주러 나온 애 같은데 별로 소용없고, 빨간 적을 맷집으로 버텨야 되네? 말이 되나? 아니면 돈이 엄청 많고 이속이 빨라가지고 앞에다가 들이박으면 되는데, 아, 이게 도령 쓰고 싶지 않거든요. 이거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덱을 어떻게 짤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 워프가 무슨 의미인지, 스테이지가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이해를 했어요. 좀 많이 했는데 드디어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덱을 이렇게 짰어요. 일단 워프가 아니라 인질극이더라고요. 인질극. 이 스테이지에 10놈밖에 출연을 못하는데 그 중에 몇 놈 워프되면은 걔가 가서 한 1분쯤 있다 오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 3, 4놈 워프되고 나면은 나머지 6놈 가지고 싸워야 되는 불상사가 발생하기 때문에 워프 무효가 있는 캉캉, 그리고 고양이 위성 위주로 꺼낼 거고, 그리고 라인 앞에 받쳐놓을 놈이 있다. 빨려 들어가지 않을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파동으로 공격을 하는 거고, 특히 jellyfish 공격이 중요한데, 그래가지고 얘를 대광란에 일부러 모히칸을 썼어요. 고무를 쓰면은 얘가 또 워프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방 맞아서 죽을 확률이 매우 높은 고양이 모히칸을 이용하고, 그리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1100이나 뭐 이 근처인가 봐요. 아타타시란이랑 슈퍼해커는 안 맞고 피카란 바라란 얘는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좀 때려주고 깔짝대주고 파동으로 공격해주고, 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2단 형태로 나가서 인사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써 그냥.
아, jellyfish 타이밍이 만만치가 않네. Jellyfish가 딱 앞에 있는 놈 받쳐서 때려주기만 하면은 바로 게임 세트인데, 그럼 뒤에 있는 치와와는 계속 히트 백되고, 참 이론적으로 좋은데 그 타이밍이 은근 쉽지 않네요. 자, 킹론상 가능하니까 열심히 해봅시다. 실제 어떻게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킹론상이 중요한 거야. 이론은 완벽해. 카피바라를 좀 패줄까? 앞에 나가서 히트 백 한번 시키는 건 좋고요. 근데 패주는 건 좋은데 얘가 안 죽고 워프 당할까봐 그러지. 죽는다는 보장만 있으면 얼마나 마음 편히 보내겠어요. 근데 안 죽고 워프를 당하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다람쥐 잡어, 다람쥐 잡어. 오케이, 잡았고. 일단 딜을 좀 많이 해주고 있죠? 오케이. 뭔지 몰라도 빵 터졌고. 지금이다. 좋은 타이밍이야. 빵 또 터졌고. 그래, 너무 빨려 들어가는 거 걱정해가지고 안 뽑았었는데 뽑는 게 낫네. 지금 그냥 운이 좋아서 안 빨려 들어가서 그런 건가? 안 돼! 드디어 사단이 하나 났고요. 다람쥐는 끈다리가 잡아주고, 아이고야, 터뜨렸다. 웬일이냐? 카피바라가 입을 뻐끔했는데 신기하게 jellyfish가 안 물렸어요. 제일 앞에 있었을 텐데. 위성이 대신 물렸나? 또 빨려 들어간다. 아, 이게 정확하게 세 번째 타이밍에 빨려 들어가네. 무서우니까 지금 뽑지 말자. 지금 둘 들어갔나요? 다람쥐가 나왔고, 저기요, 좀 멈춰주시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왜 출격을 할 수가 없어? 지금 바빠 죽겠는데. 아, 하필이면 고람쥐 타이밍이었어요. 망했고요.
아, 이거 밀어야 되는데. 어떻게든 밀렸고요. 이렇게 밀려는 게 아니었는데 밀렸으면 됐지 뭐. 와, 고람쥐 밀고 들어오는 거 보소. 지금이다. 제발 파동. 나이스. 일단 좀 밀어. 아무 생각 없이. 자, 파동 한 번만. 나이스. 이제 집 나간 애들 돌아올 때가 되지 않았나? 전어를 좀 구워야 되나? 또 앞에 악어 있으니까. 악어 없었어. 못 쐈어. 또 둘 빨려 들어갔다. 대박이다. 개망했다. 아, 특단의 조치를 취할 때가 된 것 같아요. 헛손질 좋고. 이 정도면은 파동이 네, 들어가죠. 젤리피쉬가 아직 살아있어. 한 방 더 때려주면 대박인데? 그럴 수 없지. 어림도 없지. 안 빨려 들어갔다. 요 붉은 다리 딱 빨려 들어가는 각이었는데. 재수 좋았고. 자, 이제 거의 됐나요? 거의 왔나요? 여기가 거긴가요? 유토피아 다가가나요? 이제 다 나온 것 같은데 더 안 나오는데 뭔가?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약간 느낌 받았는데? 필 받았는데? 이건가? 끝났나? 끝났다. 안 나오잖아. 그쵸? 얘가 아무도 안 나오면은 위성 하나 못 이기는 허약 체질이잖아요. 와, 힘들었다. 나름 재밌게 만들었네. 되게 컨셉이 그럴듯하네. 이게 사실 자기 능력만 가지고는 별거 아닌데, 요 10마리밖에 못 나가게 하니까 아주 지옥 같은 능력으로 변신이 되네. 그냥 일반 레전더리 스테이지에 나오면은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야, 요거 출격 제한 때문에 아주 환장할 뻔했습니다.
핵심은 해파리. 야, 해파리 전용 스테이지를 만들어준다고? 앞으로 요거 얻는 캐릭터 없으면은 못 깨는 스테이지도 꽤나 나오겠네. 가챠 게임에서 이제 가챠뿐만 아니라 요 얻어야 되는 요런 캐릭터 다 얻어야지만 게임이 진행될 수 있다. 모든 캐릭터가 다 있어야 된다. 약간 이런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뭐 되게 쉽게 깰 수 있는 그런 캐릭 있을까요? 지금 초반에 돈이 엄청 많으면은 되게 쉽게 깰 수 있는 그런 작전이 생각나긴 하는데, 문제는 초반에 돈이 없기 때문에 도령 쓰면 되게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초반에 돈이 없는 스테이지라 어쨌든 좀 삽질이 있었지만 타이밍 러쉬, 젤리 타이밍 러쉬로 어떻게 어떻게 깼습니다. 아타타시란이랑 뭐 얘도 쏠쏠한, 슈퍼해커도 쏠쏠한 활약했고요. 성 부신데 10년 걸리겠네. 누가 성 빨리 부시냐? 그런 애 없네. 니가 좀 빠를래나? 세워라 내워라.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건 아이템을 안 썼기 때문에 뭐 줘야 되지 않나? 냥코 메달은 얻었어. 오케이. Good이야. 무슨 캐릭터가 나와야 되지 않나? 네, 안 나왔다고 합니다. 종종 획득인데. 아, 까비요. 다음에 도령 쓰고 화끈하게 깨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